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오늘은 씬 팔십구에서부터 씬 구십사까지 공부를 같이 할 텐데요. 많죠? 그런데 너무 놀라시지 않아도 되는 게 이제까지 배웠던 문장들의 그 유형과 그 내용들이 비슷비슷합니다. 새로운 어휘와 표현들을 배우지만은 그러한 기본적인 그 틀에 새롭게 추가를 더해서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자, 백육십 페이지 우리 기초 화장품 문의할 때 얘기를 해볼 텐데요. 첫 번째 문장, 우리 스킨을 찾고 있어요 라고 하죠. 이렇게 물 탁탁 탁 쫙 이렇게 하는 거. 그 스킨이 스킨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렇죠? 토너입니다. 토너. 그거를 내가 찾고 있는 중이니까 I'm looking for a toner. I'm looking for a toner. 우리가 이 스킨과 콤보로 항상 바르는 게 있잖아요. 로션. 그 로션이 얼굴에 바르는 거는 수분 크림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번뜩 떠오르실 텐데 로션은 바디 로션 쪽이 더 많고요. moisturizer 이라고 합니다. moisturizer, moisturizer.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moisturizer. 잘하셨어요. 내가 그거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I'm looking for a moisturizer. 그런데 그게 어디에 있나요? 라고 또 덧붙여 말하는 게 있죠. Where can I find that? Where can I find that? Look for, 찾는 과정, search, find는 찾아낸 그 결과 쪽이에요. 그림 보이시죠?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에센스라는 게 있죠. 꼭 필요한 성분들. 그런데 그 에센스는 serum, serum. 얼마나 흡수가 잘 되는지 우리 한국어로는 발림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흡수가 잘 된다라고 해도 되죠. 아, 잘 스미고 잘 발리는데 라는 말을 할 때는 well 이란 것보다 빨리 더 잘 스미는 게 있죠. 빠른 그 구체적인 그림이 있기 때문에 스미는 absorb, absorb, fast. This serum absorbs fast. 그런데 이 에센스의 특징이요, 가격이 좀 나가죠. 좋긴 좋은데 좀 더 싼 거, 더 저렴한 건 없나요? 라고 묻고 싶을 때가 있죠. 여러분 세 번째 문장처럼 하시면 됩니다. 먼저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This serum absorbs fast. Do you have anything cheaper? 잘하셨어요. Do you have anything cheaper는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살 때 조금 더 싼 거 찾는다 하면 어느 상황에서나 또 유용하게 살려서 쓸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요. 화장품 성분이랑 향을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은데 알코올 성분이 좀 들어간 거는 그만큼 어떤 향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얼굴에 좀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 알코올이 덜 들어간 게 없나요? 저 우리 한국어로는 있나요도 되지만 없나요도 많이 해요. Do you have anything? 근데 이게 뭐냐면 문장끼리 우리 풀칠을 해줘야겠죠. Do you have anything that 이게 꽉 안고 있는 거예요. 놓지 않고 있죠. 우리 이 동사도 살린 적이 있습니다. Contain 인데 한 가지를 가리키니까 that contains 덜 들어간 less alcohol이 alcohol. Do you have anything that contains less alcohol? Do you have anything that contains less alcohol? 향이 싫을 때가 있죠. 어떤 향이 날 때는 scent, scent. 어, 나 이 향이 좀 별로예요. 싫어요. I don't like the scent. I don't like the scent. 그러면 좀 향이 덜 나는 거 없나요? 라고 우리가 물을 수 있겠죠. 향이 덜 난다 라고 해서 또 less scent 라고 하냐. 그것보단 영어는 여러분 이 사고의 중심이 정말 구체적이에요. 향이 덜 나는 건 향이 없다라는 그쪽으로 가는 것보다 향이 짙은 거가 가벼워지는 그 그림이 더 많지요. 그래서 lighter scent 라고 말을 합니다. Lighter scent. 그런 것도 있나요? 없나요? 나오죠? Do you have anything? 그런데 이 향을 가지고 있는 그림이잖아요. With a lighter scent. Do you have anything with a lighter scent? Do you have anything with a lighter scent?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걸 쓰면요. 얼굴에 자꾸 뭐가 나요. 트러블이 생겨요. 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break out을 쓸 수가 있습니다. 트러블, I have a trouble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I break out 라고 하면은 벌써 뭔가 여기 피부에서 터져서 문제가 생기는 거를 말을 합니다. 만약 내가 쓴다면 if I use 어떤 것이든 anything. If I use anything, 근데 그게 뭐냐면 또 풀칠을 해줘야겠죠? That 가지고 있는 거, 포함한 거예요. 꽉 잡고 안 놓는 거예요. Contains 알코올을 alcohol. If I use anything that contains alcohol. If I use anything that contains alcohol. 얼굴에 뭐가 나요? I break out. I break out. 백육십이 페이지로 넘어가서 세 개의 문장을 보시면 앞에 똑같은 거 또 보이시죠? 어떤 거, 이 많은 것 중에서 콕 집는 그 그림이 있기 때문에 which one has 가장 높은 에스피에프죠. 에스피에프 그 자외선 차단 지수 이렇게 지수가 있잖아요. 숫자가. 그렇기 때문에 가장 높은 거라서 the highest 에스피에프. The highest 에스피에프. Which one has the highest 에스피에프? 잘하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 문장처럼 어떤 게 커버력이 가장 좋나요? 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죠. Which one has the most coverage? Which one has the most coverage? 어떤 게 지속력이 좋나요? 라고 묻기도 하죠. 지속력 이러면 너무 어려워요. 어떤 게 가장 오래 가나요? 그거죠. 끝에가 멈추지 않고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last를 동사로 써서 which one lasts the longest? Which one lasts the longest? 잘하셨어요. 백육십삼 페이지로 넘어가서 물건을 찾을 때 하는 말 여기 다 있습니다. 아까 그 에센스 얘기를 했었죠? 에센스가 아닌 serum, serum, serum 찾고 있는데요. 두 번째 문장은 그 세럼을 찾는데 이렇게 좀 김이 올라오는 거, 이런 거를 좀 줄여줄 수 있는 세럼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serum. 인데 그게 뭐냐면 풀칠을 해주는 거예요. That 줄여주는 거죠. Reduce인데 세럼 하나를 찾는다고 했었으니까 reduces, reduces. I'm looking for a serum that reduces. 이렇게 기미 같은 애를 blemish라고 합니다. Blemish. 복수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Blemishes, blemishes. I'm looking for a serum that reduces blemishes. 잘하셨어요. 내가 아이크림을 찾고 있어요. 똑같죠, 여러분? 먼저 한번 해보실까요?
더 좋게 나아지게 하는 그 그림의 동사는 improve입니다. Improve. 주름을 더 나아지게 해야겠죠? 주름 여러 개니까 wrinkles, wrinkles. 한 문장으로 하면 I'm looking for an eye cream that helps improve wrinkles. I'm looking for an eye cream that helps improve wrinkles. 잘하셨어요. 다음 장 파운데이션을 문의할 때로 넘어가 볼게요. 저도 가려야 합니다. 가리지 않으면 너무 다 어우, 막 이런 상태예요. 파운데이션을 본격적으로 바르기 전에 가볍게 바를 때는 비비크림 많이 바르죠? 원래 이 blemish balm이라고 했던 그 비비크림은 영어권에서 통하지 않는 영어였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비비크림이 워낙 좋고 많이 팔렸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비비크림을 알아듣고 통하게 되는 영어가 됐어요. 내가 비비크림 찾는다라고 하면 I'm looking for a 비비 cream. I'm looking for a 비비 cream. 파운데이션을 찾을 땐 아무래도 그 끈적임을 많이 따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물처럼 liquid 타입이 있죠. 그럴 때는 그 liquid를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까? Do you have a liquid foundation? Do you have a liquid foundation? 잘하셨어요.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은 좀 끈적끈적한 크림 타입이 있죠. 그런데 그 끈적임이 싫다라고 하면 I don't like the sticky feeling 뭐 이런 거보다는 그런 creamy, 이렇게 더 끈적 크림 같은 그런 게 싫다라고 말하는 게 더 잘 통할 수 있습니다. I don't like the creamy kind. I don't like the creamy kind. 그럼 그 liquid 타입이 있나요죠, 우리말로는. 그런데 이미 말한 거에 대한 대명사 같은 거 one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Do you have a liquid one? I don't like the creamy kind. Do you have the liquid one? 내 피부의 색깔 그리고 톤을 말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좀 yellow죠. 사실은 동양인이기 때문에 yellow고 그리고 이 톤이 좀 밝은 톤인지 아니면 좀 어두운 톤인지 붉은기가 있는지 이런 설명을 덧붙일 수밖에 없습니다. 얼굴색이 하얗다, 에, white 아니라니까요. 밝은 편이기 때문에 light, light. 얼굴색은 my skin color 이라고 하는 것보다 complexion 이라고 말을 합니다. 피부색이에요. Complexion. My complexion is light. 그리고 이렇게 좀 붉은기가 있다라고 하면은 and I have redness 라고 말을 해요. My complexion is light and I have redness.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얼굴이 어둡다고 해서 black 이거 안 돼요, 여러분. 얼굴은 원래 그냥 그냥 그런 자연색인데 톤이 낮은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I have natural undertones 라고 복수형을 써서 말을 합니다. I have natural undertones. 세 번째 문장에 그 톤이 따뜻해 <laughs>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W A R M, war 할 때의 그 O R을 항상 떠올리세요. War or work 하는 것처럼 war, war, warm. 리아랑 했던 발음편 영상으로 있으니까 참고해 보세요. 내 톤이 약간 노란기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래요. My tone is warm. So lighter color would work best. 잘하셨어요. 우리 오늘 많은 쓰임들을 다뤄봤는데요. 화장품과 관련돼서 빠질 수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유용하게 살려서 한번 써보세요. 오늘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Bye!